네, 스톤비치 스톤코스 후반전 시작합니다. 파5 546야드입니다. 전반전 4개 오버를 해서 후반전에는 또 몇 개나 오버할지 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어웨이를 잘 지켜내면서 두 번째 샷은 3번 우드입니다. 네, 우드가 살짝 짧으면서 세 번째 샷은 어프로치.
와.
네, 버디 펫입니다. 네, 조금 짧게 치면서 파로 마무리합니다. 다음 홀은 파4 369야드입니다. 골프장이 티샷 위치에서 보면 전반적으로 좁게 느껴져서 드라이버보다는 3번 우드나 아이언으로 조금 정확하게 치려고 했습니다.
Good shot, nice.
네, 처음 온 골프장인데 엄청 좋진 않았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좌측에는 그물망도 있고 약간 군 골프장 느낌도 났어요. 두 번째 샷, 아이언.
까요.
조금 먼 거리에 버디 펫.
뭐든지 지나가면 좋아요.
네, 너무 과감했습니다. 지나갔어요. 파퍼트.
Nice.
다행히 파로 잘 마무리했습니다. 202야드에 제법 거리가 있는 파3입니다. 아이언 티샷 준비합니다. 네, 오늘 아주 일관적이게 오른쪽으로 밀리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샷은 어프로치. 네, 파퍼트. 살짝 우측에서 좌측으로. 네, 파를 실패하면서 보기로 마무리합니다. 네 번째 홀은 파4 336야드입니다. 이번에도 아이언 티샷을 선택했습니다. 전장이 길지 않을 때는 안전하게 그냥 끊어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페어웨이를 잘 지켜내면서 세컨 샷은 어프로치. 네, 쉽지 않은 거리에서 버디 펫입니다. 이런 거리가 애매합니다. 잘 가져다 놓지 못하면 3펫이 나오는 홀입니다. 네, 조금 지나갔습니다. 파펫. 네, 보기를 기록합니다. 다섯 번째 홀입니다. 546야드의 파5입니다. 이번에도 아이언을 선택했습니다. 왜냐면 좌측 dogleg인데 랜딩 지점이 굉장히 좁습니다. 드라이버를 치면 100% 빠질 것 같아서 아이언을 선택했습니다.
네, 코스 아주 잘 갔습니다.
막상 와보니 그렇게 좁아 보이진 않았습니다. 드라이버를 칠 걸 그랬나 봐요. 두 번째 샷은 3번 우드입니다.
볼! 6번 그린, 6번 그린 볼이요, 볼! 다이렉트로 갔어요.
네, 힘이 많이 들어가면서 우측으로 밀렸고 벌타를 먹고 네 번째 샷입니다. 다행히 여기는 해저드가 많았습니다.
아이고.
다행히 온그린에 성공하면서 파퍼트. 네, 라이가 먹지 않고 살짝 지나쳤습니다. 신중하게 보기로 마무리합니다. 여섯 번째 홀입니다. 파3 136야드입니다. 네, 정교하지 못한 머슬백 아이언샷, 먼 거리에서 버디 펫. 네, 그래도 먼 거리에서 잘 가져다 붙이면서 파를 기록합니다. 네, 332야드 파4 일곱 번째 홀입니다. 이 홀도 마찬가지로 아이언 티샷을 선택했습니다.
네, 캐디가 막 먼저 막 멀리건 드리고는 하지도 않아요. 나이스, 아이언이라 좋습니다.
네, 페어웨이를 잘 지켜내면서 세컨 샷은 웨지 어프로치입니다. 네, 또 정교하지 못해서 먼 거리 버디 펫을 남겨놓습니다. 3퍼트 하지 않도록 잘해야 하는데요. 네, 벌써 불안합니다. 파펫 거리가 제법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버디 펫에서 지금 보기도 어렵게 생겼습니다. 더블 보기를 기록합니다.
됐어. 아, 나이스.
예, 자꾸 인사하시는 이분은 제 여자친구입니다. 네, 336야드의 파4. 이번에도 아이언 티샷을 선택했습니다.
나이스. 코스. 어프로치 들고 하시면 됩니다.
네, 드로우가 잘 걸리면서 페어웨이를 지켜냈고 웨지샷. 네, 또 먼 거리의 버디 펫입니다. 네, 다행히 좋은 거리감이었고 파를 기록합니다. 네, 후반 마지막 홀입니다. 330야드의 파4입니다.
볼, 볼, 볼! 볼! 저 나갔어요.
네, 우측으로 터지면서 세 번째 어프로치 샷입니다.
네, 그래도 잘 가까이 붙이면서 파퍼트. 지나갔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보기로 마무리합니다. 네, 스톤비치CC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오게 되면 조금 더 좋은 스코어로 칠 수 있도록 좋은 모습 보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